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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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이 엄청나게 커서 제니가 또 조립을 열심히 해야 돼요. 바로바로 플레이모빌 시티라이프 쇼핑몰 센터인데요. 쇼핑몰에 가서 어떤 쇼핑을 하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제니와 함께 빨리 상자를 열어서 같이 가지고 놀아볼까요? 그럼 다 같이 출발! Go go go! 엄마, 세뱃돈 받은 걸로 예쁜 가방 사려고 장난감 사고 싶은 거 진짜 진짜 많이 참았는 거 알고 있죠? 그래. 알고 있어, 예원아. 우리 가서 예쁜 가방 고르자. 네, 알겠어요, 엄마. 이번엔 진짜 포기 안 하고 열심히 운동할 거야. 그래서 이번 여름에 진짜 예쁜 수영복 입어야지. 엄마, 난 장난감 산다니까 가방 필요 없어요. 어머, 공부를 하려면 책가방이 필요하지. 그러니까요. 나는 가방이 필요 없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아우, 나는 공부하기 싫단 말이야, 엄마. 너 가방 안 사면 장난감도 없어. 알았어요. 빨리 골라야 돼요. 어디 보자. 스포츠가 몇 층이지? 2층이구나. 엘리베이터 잠시만요. 같이 탈게요. 찡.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거 찾으세요, 손님? 네, 제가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해서 여름에 예쁜 수영복을 입고 싶거든요. 네, 그런데 어떤 운동을 하시는가요? 딱히 하는 운동은 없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테니스를 한번 배워보려고요. 테니스요? 라켓을 찾으시는군요. 네, 라켓 있어요? 당연히 있죠. 잠시만요. 저희 백화점의 라켓은 진짜 럭셔리해서요. 이렇게 케이스까지 같이 들어있답니다. 저한테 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건 얼마인가요? 네, 그거는 10만 원입니다. 10만 원이요? 너무 비싼데요? 그런데 저희가 지금 세일을 하고 있어요. 30% 하기 때문에 7만 원만 주세요. 7만 원도 비싸긴 하는데 그래도 운동을 열심히 해서 예쁜 수영복을 입어야 되니까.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쇼핑백에 넣었는데 혹시 다른 거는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잠시만요. 구경 좀 할게요. 집에 슬리퍼는 있고 여름에 바다에 가서 이 오리발이랑 예쁜 수영복 입어야 되는데 그러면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어. 다른 거는 보자, 뭐 살 거 없나? 여기 승마하는 것도 있네? 나중에 승마도 한번 배워봐야겠어. 우와, 이 옷도 진짜 예쁜데? 내가 입으면 정말 예쁘겠어. 39,000원? 오, 너무 비싸. 지금 지갑에 10,000원밖에 안 남아서 <laughs> 어떡하지? 다음에 또 사러 와야 되겠네. 일단 테니스 라켓만 주세요. 이거 옷도 사고 싶은데 제가 돈이 없어서 이번엔 못 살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손님. 안녕히 가세요. 네. 어머, 벌써 신상이 나왔네. 내 스타일이야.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입어봤으면 좋겠는데 사람이 없나? 여기요! 여기요!
네, 어서 오세요, 손님. 네, 저거 옷 좀 입어볼 수 있어요? 어떤 거요? 이 빨간색 입어볼게요. 저는 이 보라색 입어볼게요. 저희가 탈의실이 하나밖에 없어서요. 한 분씩 가서 입어보실게요. 그럼 먼저 가서 입어보세요. 저는 다른 것도 보고 있을게요. 그래도 괜찮을까요? 그럼 저 먼저. 똑똑, 똑똑. 들어가셔도 되세요. 네. 어디 보자. 예쁜 것 같은데? 손님, 그 옷에는 이 가방이 더 예쁘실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가방도 매볼까요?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나요? 예쁜 것 같아요. 이건 얼만가요? 네, 가방이랑 같이 하시면 15만 원입니다. 15만 원이요? 너무 비싼데. 12개월 할부로 해드릴게요. 알았어요. 그럼 이걸로 하겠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제 옷이에요. 저를 위해서 만들어진 옷 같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 다 입어보셨으면 저도 한번 입어볼게요. 저는 저 보라색 옷으로 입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탈의실로 들어가실게요. 손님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잘 모르겠어요. 보라색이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무슨 말씀이세요? 손님처럼 이렇게 예쁘게 보라색이 어울리시는 손님도 없답니다. <laughs> 그런가요? 그럼 이걸로 할까요? 이건 얼만가요? 이거 지금 할인해서 5만 원이에요. 알겠어요. 10개월로 할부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계산 도와드릴게요. 네, 카드 결제신가요? 포인트 적립해드릴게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리 예원이 어떤 가방 사고 싶어? 예쁜 가방이 너무 많아요, 엄마. 어떤 거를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요. 네, 어서 오세요. 엄마, 저 이거 한번 들어봐도 돼요? 당연하지. 네, 여기 한번 들어보세요. 어떠니? 마음에 들어? 네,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그런데 뒤로는 멜 수는 없어요? 어떡하죠? 뒤로는 못 매는데. 뒤로 매는 책가방은 여기 뒤에 있어요. 저것도 한번 매볼까요? 저기 위에 돌고래 모양 책가방 좀 들어볼게요. 네, 잠시만요. 엄마 어때요? 예쁜 것 같아요? 그래. 이것도 예쁘고 저것도 예쁘구나. 저는 이 핑크색이 예쁜 것 같아요, 엄마. 그래서 핑크색으로 살래요. 이걸로 결정했어요. 이걸로 할게요. 얼만가요? 네, 6만 원입니다. 오, 어떡하지? 전 10,000원짜리 5장밖에 없는데. 엄마가 10,000원 보태줄게. 그리고 우리 예원이 책가방 말고 엄마가 이게 예원이가 들면은 진짜 예쁠 것 같구나. 우와, 엄마 진짜 예쁜데요? 이거는 엄마가 선물로 사줄게. 진짜요? 엄마 최고! <laughs> 그러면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빨리 가방만 사고 가면 되는데. 아, 몰라 몰라 엄마. 나는 아이스크림 사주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안 할 거야. 한 발짝도 안 움직일 거야. 못 살아 진짜. 엄마가 지금 현금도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빨리 ATM기에서 돈을 꺼내주세요. 그래서 제가 가서 맛있는 아이스크림 사 먹을 수 있도록 말이에요. 너 그럼 책가방 먼저 사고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가는 거야. 알았지? 알았어요. 자, 어디 보자. 그러면 돈을 꺼내야 되는데. 2만 원만 뽑아야겠네. 엄마 돈이 나왔어요. 알고 있어. 빨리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가요. 책가방부터 사기로 했지? 예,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저 책가방 하나만 주세요. 어떤 책가방으로 드릴까요? 그냥 아무거나 빨리 주세요. 얘가 진짜. 새학기 시작했는데 좋은 가방으로 하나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기 위에 파란색 가방은 어떠세요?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섞여 있어서 되게 패셔너블하답니다. 그래요. 알았어요. 저걸로 하겠습니다. 너는 매보지도 않으려고? 아, 괜찮아요, 엄마. 그냥 저걸로 할게요. 그럼 잠시만요. 어때요, 손님? 마음에 드신가요? 네, 마음에 들어요. 돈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요. 안녕히 계세요. 어머, 제가 못 살아, 진짜. 네, 아저씨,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 뭐니 뭐니 해도 초코 맛이죠. 자, 여기 맛있는 초코 아이스크림 있습니다. 아저씨 감사해요. 돈 여기 있습니다. 찡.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아저씨 맛있게 먹고 있어요. 철수야! 엄마랑 같이 가야지. 그렇게 빨리 혼자 가면 어떡해. 엄마 미안해요. 아이스크림 너무 먹고 싶었어요. 책가방은 마음에 들어? 네, 그럭저럭 마음에 들어요. 이번에는 진짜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알았지? 알았어요, 엄마. 신부님, 신부님 오셨네요. 신부님 케이크도 나오고요. 드레스도 나왔어요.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미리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수정해 드릴게요. 오, 케이크도 진짜 예쁜데요? 그쵸? 신부님이 원하시는 스타일로 만들어 봤어요. 네, 감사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드레스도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신부님? 그럼 드레스 입을 동안 나는 여기 앉아서 자기 기다리고 있을게요. 알았어요. 예쁘게 입고 올게요. 다 입었어? 다 입었어요. 놀라지 마요. 신부님이 너무 예쁘세요. 우와, 진짜 예쁘잖아. 몰라. 오, 진짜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온 줄 알았다니까. 진짜 예뻐요? 네, 신부님 너무 예쁘세요. 진짜 예쁘세요. 자기는 세상에서 진짜 아름다운 공주야. 나와 결혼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아, 몰라. 드레스가 진짜 예쁜데? 자기는 마음에 들어?
나도 완전 마음에 들어요. 저 그러면 결혼식 날 이걸로 부탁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플레이백화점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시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엄마, 나 이 가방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엄마, 나 이 초콜릿 아이스크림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제 가방은 마음에 안 드니? 제 가방은 그냥 그래요. 자기야, 웨딩드레스가 진짜 예뻤어. 아, 몰라요. 진짜 천사 같았어. 우리 빨리 결혼식이 왔으면 좋겠어. 저도 빨리 드레스 입고 싶어요. 오늘 돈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아. 다음 신상 때는 좀 참아야 되겠어. 저도 말이에요. 나 이번에 진짜 운동 열심히 해서 예쁜 수영복 입고 말 거야. 친구들, 재밌게 봤나요? 오늘 플레이모빌 쇼핑몰 장난감으로 제니와 함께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친구들은 어땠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